서울 도심에서 가볼만한 피서지 탑6. 6위 한강수영장. 서울 시민들의 영원한 쉼터 한강. 뚝섬, 여의도, 잠원 등 여러 곳에 수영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접근성도 좋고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하기에도 최고. 다만 주말에는 사람이 엄청 많은. 5위 서울숲. 도심 속 오아시스 서울숲. 넓은 잔디밭에서 피크닉을 즐기거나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서 책을 읽는 것도 좋겠죠? 여름에는 숲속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정말 시원하답니다. 4위 남산타워. 서울의 랜드마크 남산타워. 더위를 피해 시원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보세요. 탁 트인 서울 전경을 바라보며 맛있는 음식도 먹고 사진도 찍고 낭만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3위 청계천. 도심 속 작은 하천 청계천. 발을 담그고 더위를 식히는 것도 좋고 시원한 물줄기를 따라 산책하는 것도 좋아요. 밤에는 아름다운 조명 아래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끽할 수도 있답니다. 2위 롯데월드. 실내에서도 즐길 수 있는 놀이공원 롯데월드. 스릴 넘치는 놀이기구를 타거나 다양한 공연을 즐길 수 있어요. 1위 코엑스 아쿠아리움. 시원한 실내에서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만날 수 있는 곳. 상어, 가오리, 열대어 등 신비로운 바닷속 세상에 푹 빠져보세요. 아이들과 함께 가면 더욱 좋겠죠?